안녕하세요. 하우픽입니다. 요즘 가장 뜨거운 프로그램, 바로 환승연애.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그 평창동 숙소 무드를 분석해 단 세 가지만 지켜도 실패 없는 환승연애 감성 인테리어를 완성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둥근 가구, 무채색 팔레트, 그리고 한 점의 artwork까지 지금부터 함께 볼까요? 첫 번째 포인트는 라운드 가구입니다. 사람이 앉는 가구는 둥근 형태, 공간의 배경이 되는 구조는 직선 형태로 두면 좋아요. 둥근 모서리는 위압감을 줄이고 몸이 자연스럽게 기대며 오래 머물게 합니다. 아이 또는 반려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부딪힘으로 인한 상처도 줄어들고요. 또 영상처럼 낮은 등받이 소파와 로우 테이블을 쓰면 시야가 트여 방이 더 넓어 보이고 시선이 낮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길어지는 효과도 있답니다. 이런 환승연애 무드는 가구 조합만 잘 맞춰도 집에서 충분히 연출돼요. 하우픽에서는 분위기 맞는 가구 추천이랑 무료 스타일링까지 제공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참고만 해보세요. 두 번째는 저채도 모노톤에 포인트 컬러 한두 개만 더하는 방식이에요. 배경은 N5에서 N8, 밝은 회색, 화이트, 라이트 그레이처럼 낮은 채도로 깔고 소형 오브제에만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저채도 배경은 편안하고 중간 회색대는 관리도 쉽고 소품만 바꿔도 계절감 전환이 간단해요. 한 가지 더! 영상에서 거실은 차분한데 방들은 화려하죠? 거실은 여러 사람이 공유하고 장시간 머무는 공간이라 채도를 낮춰 편안함을 확보합니다. 반면 개인방은 체류자가 한정되고 취향 표출이 목적이라 고채도 실험이 가능해요. 또 작은 공간일수록 색 대비를 키우면 포인트가 또렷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요즘은 거실에 한 점의 큰 그림을 두는 스타일링이 트렌드예요. 이전 시즌 환승연애 출연자 이나연님의 홈투어 영상에서도 거실의 그림 한 점이 분위기를 완성했죠. 하우픽에도 이런 트렌드에 어울리는 다양한 아트 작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아트 작품을 찾는 분들이 늘면서 하우픽은 작가 입점을 확대하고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어요. 이 세 분 외에도 다양한 작가분들이 계시니 하우픽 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 마무리로 실패 방지 체크리스트입니다. 앉는 건 라운드, 배경은 직선, 테이블은 낮게, 큰 가구는 저채도, 포인트 색상은 한두 가지 색만 강한 오브제 한 점으로 무드 완성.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여러분 집도 환승연애4 같은 편안하고 세련된 거실로 완성됩니다. 환승연애 무드를 원한다면 바로 하우픽! 핫한 가들로 꾸며진 공간이 더욱 궁금하시다면 링크를 통해 하우픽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감사합니다.